이번 코너는 예리한 시선을 통해 MBC 프로그램을 낱낱이 파헤쳐보는 도마 위의 TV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만나볼 방송 4부작으로 방영된 수목 드라마 목표가 생겼다입니다.
여기 19평생을 불행하게 살아왔다고 말하는 소녀가 있습니다.
아씨! 살면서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미래도 희망도 없다고 생각했던 그녀가 태어나 처음으로 본 원대한 뜻이 있었으니
예, 행복한 치킨입니다.
목표가 생겼어요. 내 삶의 불행의 원인이었던 나의 아빠에게 복수해야겠다.
평생 쌓아놓은 원망의 값을 아주 비싸게 매기려는 소녀. 적을 알면 백전백승, 복수의 대상을 찾아갔지만
우리가 어디서 본 적이 있나?
아니 이게 무슨 말이고 딸을 몰라?
아니요.
그런데 소녀는 이런 반응을 예상하고 있었던 것 같죠? 인생 처음으로 은밀한 목표가 생긴 19살 소녀의 행복망치기 프로젝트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빠른 눈치, 그보다 더 빠른 손. 공부보다 음지에서 돈 버는 게 더 쉬운 19살 이소현. 유난히 수학이 좋았던 하루.
이제야 잘 일을 하네. 어?
집은요?
구했어?
고마워요.
집은 왜 나왔어?
가족 같은 건 필요 없으니까.
알코올 중독 엄마 밑에서 의지할 곳 없이 자란 소녀. 가족은 울타리가 아닌 짐이라 믿게 되고 결국 독립을 가장한 가출을 감행하게 된 건데요. 하지만 이런 결심을 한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 집 때문이었어요.
익숙한 길이 낯설게 느껴질 만큼 어두웠던 밤. 우연히 엄마와 한 남자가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고 까맣게 잊고 있던 어릴 적 기억을 떠올리게 됩니다.
깨달은 거죠. 저 사람이 내 아빠라는 걸.
얼굴도 목소리도 모른 채 잊고 지냈던 아빠의 존재가 눈앞에 있는 상황.
저기 저기 저기.
그런데
저 학생,
네.
나한테 무슨 할 말 있어요?
아, 아는 사람인 줄 알고 죄송합니다.
아빠의 냉정한 말투에서 자신은 버려진 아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버리고 맙니다.
아빠는 세상을 떠난 게 아니라 그냥 나를 떠난 것뿐이었단 걸 알게 되자 목표가 생겼어요. 복수해야겠다.
자신의 인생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아빠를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그때 상황이 그게 좀... 할머니!
할머니, 저 자식 설마 아빠 아들? 그럼 제가 내 이복 형제?
아무래도 소연의 아빠에겐 새로운 가족이 생긴 것 같습니다.
갈게요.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
네.
가만히 앉아 고민하는 것보단 빨리 물어보는 게 낫겠죠.
저기 그 아빠야?
에?
방금 그 남자 네 아빠냐고.
난데없는 호구조사에 당황한 소년.
아, 우리 잠깐 얘기 좀 하자. 뭐 별로 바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미안하지도 않아요?
뭐가?
사실 이들은 구면입니다.
아까
불의를 보면 손 내밀 용기를 가진 소년의 이름은 정윤호. 이날도 우연히 마주친 학교 폭력 현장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건데요.
너 집에 가.
영 좋지 못한 타이밍에 첫 만남을 가지게 된 두 사람. 윤호는 도와달라는 시그널을 애타게 보내지만 아무래도 제대로 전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신과 다른 선택을 한 소연을 좋게 보긴 힘들겠죠? 하지만
내가 거기서 신고했으면 네가 도망칠 수 있었을까? 그것보단 우리 둘 다 처맞았을 것 같은데. 그 상황으로 다시 돌아가도 난 그냥 지나칠 거야.
당당한 태도가 마음에 들었던 걸까요?
그 아저씨는 내가 일하는 치킨집 사장님이고 아줌마는 우리 할머니 도와주시는 요양보호사님.
윤호는 그녀의 물음에 대답합니다. 명쾌한 대답을 듣고 나니 아빠의 측근인 이 소년을 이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야! 내가 미안해서 그런데 밥 한 번 사자. 내려와.
난 미끼를 던진 것이고 넌 그걸 확 문 것이요. 알겠시요?
나 일하는 치킨집에 면접 봐. 뭐 내가 이렇게 되는 바람에 당장 배달할 사람이 없어서.
결국
최희진.
네.
아빠의 일상에 접근하는데 성공합니다.
윤호 친구라고 했지.
네.
그래, 좋아. 내일부터 일하자.
그러던 어느 날
다녀오겠습니다.
조심해.
드디어 아빠의 신상을 훔쳐볼 절호의 기회가 찾아오게 되고
아빠는 어떤 사람일까? 알아야 했어요.
그곳에서 뜻밖의 물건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걸 간직하고 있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죠.
독하게 마음먹었는데 이런 사소한 것에 흔들릴 순 없죠. 본격적으로 아빠의 인생을 추적하는데 집중하기로 합니다.
미행 3일째인데 너무 평범해. 근데 네가 구해달라고 한 집 맞은편 살더라. 너 그래서 그 집 아니면 안 된다고 한 거였어?
그때 눈에 들어온 한 장의 사진.
한 건 했네요.
두 사람의 관계가 진짜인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짠. 짠. 아, 좋다.
아, 맞다, 사장님. 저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뭔데?
만나는 사람이요. 있어요? 아, 그 윤호네 할머니 보호사님도 되게 미인이시던데.
희진이가 뭘 봤구나. 그 사실 저기 복희 씨 만난 지 좀 됐어.
행복하세요?
응?
행복하시냐고요.
그럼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으니까.
아니, 지금 누구 때문에 인생이 망가졌는데. 사랑 때문에 행복하다면 그의 인생을 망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날 밤.
이렇게 된 이상 방법은 하나뿐이었어요. 내가 직접 없애는 일.
이건 너무 잔인한데? 아무래도 현실적인 방법이 필요할 것 같죠?
네, 사장님.
희진아, 이번 주말에 시간 되니? 같이 여행 가자고. <laughs>
그리고 복수의 기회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그럼 같이 가요. 복희 아줌마도 할머니도.
그러자.
이야, 이거 놓칠 수 없지. 며칠 뒤 오랜만에 나들이에 모두 신난 것 같습니다. 딱 한 사람 소연만 빼고 말이죠. 이제 복수의 칼을 꺼낼 때가 왔습니다.
저 차에 칫솔을 두고 온 것 같아요. 같이 가주실 수 있죠? 그래. 여기 있네요.
얼른 들어가요. 춥다.
잠깐! 저랑 얘기 좀 해요.
남은 것은 실행뿐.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습니다.
오늘 많이 피곤하셨죠?
하려던 말이 뭐예요?
천천히 마시면서 해요.
그리고
내가 당신을 없애야만 아빠가 불행해질 수 있으니까. 저를 원망하셔도 돼요. 대신 아빠도 같이 원망해주세요.
돌이키지 못할 불씨를 당기는데요. 같은 시각 소연의 계획을 눈치챈 사람이 있었으니
아씨, 미친.
여보세요? 소연아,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 나 네 아빠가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죠? 사실 그의 정체는 아빠의 오랜 친구이자 직장 동료였습니다.
이거리가 다
소연이 아주 어렸을 때 공장에 사고가 나게 되고 아빠는 그를 구하다 죽게 된 거죠.
아저씨, 울지 마.
이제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게 되고
학생이 먼저 경찰서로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날의 진실. 아무래도 아주 나쁜 마음을 먹은 건 아닌 것 같죠? 모든 일의 시작점을 찾아간 소연. 진짜 아빠의 얼굴을 보니 행복해지고 싶다는 작은 소망이 떠오르게 되고
죄송해.
뭐가?
그냥 다요.
다 괜찮아.
남은 일도 용기를 내 하나씩 마주하기로 결심합니다.
할 말 있어서 온 거 아니야? 들어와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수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주변의 도움으로 행복에 대한 교훈을 얻은 한 소녀의 이야기. 목표가 생겼다였습니다.
목표가 생겼다는 지난해 MBC 극본 공모전에서 우수 작품상을 수상한 작품으로 자신의 삶을 불행하게 만든 사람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행복 망치기 프로젝트를 계획한 19소녀의 발칙하고 은밀한 작전을 담고 있습니다. 4부작이었던 만큼 짧은 분량 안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것이 정말 중요했는데요. 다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최근에 청소년 드라마는 이제 다루는 내용들이 조금 더 다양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가령 뭐 넷플릭스의 뭐 인간 수업이라든지 뭐 SBS에서 방영됐던 17세의 조건 같은 경우에도 뭐 범죄 스릴러는 아니지만 뭐 청소년 성범죄 같은 것들을 다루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제 학교 밖 현실에 눈을 돌리는 청소년 드라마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목표가 생겼다는 바로 이러한 어떤 흐름 속에 있는 작품이고요. 특히나 이제 두 청소년 주인공이 모두 학교 밖 청소년으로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들의 현실에 좀 더 주목한 그런 이야기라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분량의 한계 때문인지 어떤 결말에서는 초반에 어떤 문제의식을 끝까지 견지하지 못하고 좀 주변의 어떤 선의와 개인의 선택으로 결말이 조금 더 뭐 좋아질 수 있다, 이러한 안전한 결말을 택한 것 같아서 그 점은 좀 아쉽게 봤습니다.
저도 약간 비슷한 관점인데요. 사건 자체는 소연의 주인공 소연의 사소한 오해에서 비롯되는데 그 해결은 그 소연의 장물아비인 희진의 어떤 개입으로 모든 것들이 그냥 풀려나가요. 이런 부분 자체가 약간 편의적이고 도식적이다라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게다가 이제 미성년자가 어떻게 생각하면 살인범죄를 실행해 나가는 과정이 이 드라마의 주된 소재인데 이것이 이제 어떤 주인공의 본질적인 변화와 그럼 연결이 되어서 해결됐는가 하는 그런 성찰을 해보자면 내적 변화를 자세하게 살피기에는 조금 아쉬운 분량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의 청소년 드라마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한계의 지점들이 좀 저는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제 지상파나 종편처럼 레거시 미디어에서는 수위나 소재의 제약 때문에 좀 무거운 이야기는 다루지 못했던 한계가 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작품은 그에 비하면은 좀 청소년 범죄나 뭐 가출, 뭐 가정 뭐 폭력 혹은 이제 뭐 학원 폭력 같은 좀 묵직한 이슈들을 좀 피하지 않고 청소년의 관점에서 좀 다뤘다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좀 용기 있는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좀 마지막까지 그 어두운 소재를 다루면서도 인간에 대한 낙관적인 태도 사이가 균형을 좀 어느 정도 잡은 작품이어서 굉장히 수작으로 흡족하게 봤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언제나 학교를 중심으로 보지만 그 바깥에 있는 청소년들의 수도 상당히 많고 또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끌어안아야 되는지를 고민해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문제의식을 충분히 불러일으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극본을 쓴 류소라 작가 역시 이 극본을 쓰게 된 계기가 청소년 시설에서 이제 만난 그 아이 덕분이었다라고 밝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드라마라고 하는 것이 시청자들의 입장에서 지금 이 시대가 해결해야 하는 그 문제가 무엇인지 그걸 좀 환기시켜 준다는 점에서 저는 충분히 기여를 한 작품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엔 극을 이끌어가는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목표가 생겼다는 영화 곡성에 출연해 이름을 알린 김환희 씨의 성인 이후 첫 주연작으로 화제가 됐었죠. 그 외에도 탄탄한 연기 내공을 지닌 배우 류수영, 라이징스타 김도훈 씨 등 다양한 배우들이 출연해서 캐릭터에 활력을 불어넣었는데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캐릭터가 있었다면 어떤 캐릭터였을까요?
내 불운에서 집에는 사진 한 장 남아있지 않았고.
아무래도 주인공 소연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기존의 청소년 드라마에서 사실은 이런 일탈하는 청소년들 그리는 방식도 굉장히 좀 전형적이었죠. 겉으로는 굉장히 거칠지만 사정을 좀 알고 보면은 불쌍한 아이, 착한 아이, 따뜻한 아이 이런 식으로 묘사를 했었는데, 소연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전형적인 캐릭터에 갇히지 않고 어떻게 보면 정말 속을 알 수 없는 아이, 예측할 수 없는 아이 이런 식으로 오히려 그려졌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어른들이 도대체 저 아이는 뭘까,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이러면서 이 아이의 속을 좀 더 들여다보게 만드는 그런 일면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결국 어떤 청소년들이 지금 처하고 있는 현실을 기성세대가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라는 어떤 메시지로 좀 이어지는 그런 지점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김환희 배우가 이제 이름을 알렸던 그 곡성이라는 작품에서도 속을 알 수 없는 얼굴로 어른들을 굉장히 뒤흔드는 그런 캐릭터로 나왔었는데, 이러한 특유의 연기가 이 소연이라는 굉장히 좀 불안하고 속을 알 수 없는 캐릭터와 만나서 굉장히 빛을 발했던 것 같습니다.
김도훈 배우가 연기한 윤호라는 캐릭터를 인상적으로 봤는데요.
당할 건가 봐.
왜냐하면 청소년 드라마에서 많은 경우에 이 어떤 상처를 받은 사람들은 청소년이고 그를 치유하는 사람들은 어른에게 맡겨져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는 소연에게 어떤 가장 깊은 위로를 전해줄 수 있는 것은 같은 학교 밖 청소년인 윤호라는 점에서 이 캐릭터를 주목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냐면 소연이 자신의 어떤 심경을 고백하면서 슬픔을 토로할 때
엄마가 날 데리고 죽으려고 그랬었어. 날 차에 태우고 번개탄을 피웠어.
윤호가 뒤에 와서 안아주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그 장면이 어떤 이성 간의 관심 이런 거라기보다는 굉장히 따뜻한 인간 대 인간의 위로, 같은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어떤 사람의 위로로 보여졌거든요. 이런 인물이 있다는 것 자체가 청소년 드라마에 굉장히 좋은 어떤 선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동시에 그것을 굉장히 다양한 얼굴로 연기해낸 김도훈 배우는 물론 신인이지만 연기 자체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배우 김희경 씨가 연기한 그 만능 장물아비 희진이라는 캐릭터도 좀 눈여겨볼 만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이름 좀 바꿔서 다시 만들어줘요. 최희진.
내 이름으로?
갑자기 생각난 이름이 없어서 좀만 빌릴게요.
하루면 돼. 20만 줘.
여기에 보면 희진이나 소연이나 전부 학교 바깥에서 성장한 인물들로 나오는데, 소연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서 이제 뭔가 변화해 나가는 인물. 근데 희진 같은 경우는 여전히 그 어둠의 세계에 속해 있는 인물. 그런데 좀 주목해야 할 점이 소연이 희진이라는 이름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연이 희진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마치 분신 같은 역할로 자아를 이렇게 꾸려나가는 이런 드라마의 어떤 모습이 저는 좀 입체적으로 빛과 그림자를 다 보여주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마지막 4회에서는 소연이 희진에게 언니도 이제 좀 새로운 삶을 살아봐라라는 권유를 하잖아요.
그러지 말고 언니도 일자리 하나 구해요. 좀 어렵게 돈 버는 것도 뭐 생각보단 괜찮아요. 경험담이에요.
그래서 희진으로 살았던 소연이 이제 다시 희진에게 어떤 새로운 삶을 선사하는 이런 모습도 굉장히 좀 인상 깊게 봤습니다.
자, 그럼 반면에 아쉬움이 드는 캐릭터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캐릭터가 좀 아쉬움이 남던가요?
저는 여기서 이제 류수영 씨의 캐릭터인 행복한 치킨집 사장 재영, 이 약간 조금 더 평면적으로 그려지지 않았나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분의 상호도 행복한 치킨집이잖아요. 어떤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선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은 이 사람이 행복하게 보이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사실은 이 사람이 선량하게 보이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모습들이 드러났으면 스릴러적 긴장감이 살았을 것 같은데, 소연뿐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선량하게 대하니까 아, 저런 사람에게 굳이 복수할 이유가 있을까? 라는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스릴러적인 약간 긴장감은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이 인물에게 입체성을 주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저도 아, 저건 조금이라도 더 자기 서사를 가질 수 있었을 텐데라는 아쉬움이 크게 남았던 배역은 그 이진희 배우가 연기한 요양보호사 복희 역할이죠. 사실 복수의 직접적인 대상이 이제 재영과 사귀고 있고 윤호 할머니를 돌보아주고 있는 이제 요양보호사다 보니까 사실 서사 안에서 좀 얽혀있는 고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캐릭터는 굉장히 좀 평면적이고 기능적인 캐릭터에 좀 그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작품 말미에 가면 굉장히 결정적인 일을 소연과 함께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겪은 사람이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대처를 하죠. 이제.
할 말 있어서 온 거 아니야? 잘 왔어. 들어와요.
그러니까 왜 그런 결정을 내린 거지에 대한 설명이 사실 없는 거죠. 약간 그런 지점에서 이 사람이 작게나마 저 사람이 왜 저런 선택을 내렸고 왜 저렇게 행동을 하는 걸까를 좀 유추할 수 있을 만한 자신만의 서사를 가질 수 있는 공간 혹은 좀 덜 전형적인 인물로 묘사가 조금이라도 더 들어갔더라면은 작품의 개연성 면에서 훨씬 더 나아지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큽니다.
목표가 생겼다는 상처와 결핍이 있는 10대에 대한 이야기를 학원물, 가족극, 블랙코미디, 스릴러 등 다양한 장르로 풀어냈는데요. 작품 안에서 이러한 장르적 결합을 잘 살린 장면을 꼽는다면 어떤 장면을 꼽으시겠어요?
이거는 이제 사부작의 구조에 따라서 굉장히 좀 함축적으로 이 작품의 분위기를 잘 담는 오프닝을 사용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소연이 처음에는 어떤 교복을 단정하게 입고 평범한 여고생의 얼굴을 하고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다리 위를 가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마주치는 어떤 성인 아저씨가 있어요. 그 아저씨랑 마주쳐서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뒤늦게 물건이 없어진 거를 깨달은 아저씨가 학생 거기서! 라고 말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추격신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기존의 학원물의 평범한 주인공처럼 그 맑은 얼굴로 등장을 했다가 갑자기 이제 범죄자의 얼굴로 변신해서 달아나는 모습 자체가 기존의 학원물과는 우리는 좀 다른 출발을 하겠다라는 좀 선언을 보여준 그 예고를 한 그런 오프닝 씬이었고요. 근데 흔히 이런 청춘들의 질주 장면이 억압이라든지 규제로부터 좀 벗어난다라는 어떤 해방감을 상징하는 그런 카타르시스 같은 게 느껴지기 마련인데 여기에서의 소연은 절박하게 살아남아야 하는 어떤 청소년의 현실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질주신이어서 이 오프닝이 굉장히 좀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사실 이 3회 엔딩이 이 작품의 복합 장르적인 성격을 가장 잘 드러내줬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3회 엔딩은 이제 소연이 자신의 계획을 막 실행해가지고서는 밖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장면으로 연결이 되는데 차가 폭발하면서 소연이 이제까지 기억으로서 억누르고 있었던 과거의 어떤 사건이 떠오르게 되는 거죠.
엄마, 엄마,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빠 만나러.
이 시퀀스가 어떤 스릴러에서 심리적인 요소로 넘어가면서 다시 성장물로 이어지는 이 드라마의 성격을 굉장히 잘 요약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라는 궁금증을 일으키게 하는 아주 장르적인 장점이 잘 발휘된 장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반면 아쉬움이 남았던 장면은 어떤 장면이었을까요?
사실 소연이 죄값을 치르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이나 소연이 실제로 치르는 죄값은 굉장히 좀 묘사가 덜 된다라는 의문이 생기는 거죠. 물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기 발로 경찰서를 찾아가서 자신의 잘못을 자백을 다 하고 상대가 받아주지 않을지언정 계속 이제 미안하다라는 의사를 전하기 위해 진심으로 사과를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소연이 저지른 죄목들을 곰곰이 따져보면 이게 절도에다가 사기이고 뭐 명의도용죄, 주민등록법 위반이고 좀 무겁게 가면 이제 청부폭력에다 살인미수란 말이에요. 제가 꼭 소연이 감옥을 가는 엔딩을 보고 싶다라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자신이 지은 죄의 무게를 조금 더 무겁게 느끼고 이거를 진지하게 보여줬더라면 전체적인 밸런스가 더 잘 잡히지 않았을까. 마지막에 소연이 너무 상쾌하게 새 출발을 하는 것 같다라는 아쉬움은 좀 있었습니다.
저도 좀 비슷하게 봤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청소년 범죄가 꽤 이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약간 좀 경쾌한 톤으로 가볍게 그려진 그런 측면들이 있어요. 가령 이제 2회 소연이 윤호를 괴롭힌 일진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뭐 청부업자를 고용하는 장면이라든지 뭐 희진의 장물아비 행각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범죄 강도는 되게 센 데에 비해서 이 범죄라는 것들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가라는 그 현실을 묘사하는 거는 굉장히 좀 모호하고 비현실적으로 그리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것이 결국 어떤 청소년들의 그 어두운 현실을 고발하기 위한 이 작품의 어떤 주제 의식까지 좀 약간 흐려지게 만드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목표가 생겼다 제작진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요?
이 목표가 생겼다는 이제 청소년을 뭐 가해, 피해 이런 구도로 보았던 기존의 작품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복잡한 도덕의 문제를 묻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이 굉장히 가치가 있고 앞으로도 이렇게 복잡하고 양면적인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는 새로운 작품을 많이 발굴해서 만들어주길 하는 바람입니다.
이 작품이 류수라 작가의 첫 데뷔작인 동시에 또 연출한 심소연 PD의 단독 연출작으로는 첫 작품이고 또 김환희 배우가 성인 연기자가 된 다음에 찍은 첫 이제 작품이죠. 그러니까 세 개의 처음이 이제 함께 한 작품이어서 과감함과 신선함에 또 반가웠고, 근데 또 처음답지 않은 완성도와 또 진중한 문제의식에 좀 놀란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좋은 모습들을 더 많은 작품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밖 청소년들의 현실을 조명한 청소년 드라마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드라마는 존재 자체만으로 굉장히 좀 더 높은 평가를 받아도 충분한 그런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존의 지상파 드라마가 다른 플랫폼의 드라마들과 지금 계속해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어떤 수위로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상파 드라마가 정말 가져야 될 어떤 다양성의 가치라든지 또 신선한 실험 이런 것들로 좀 경쟁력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면에 있어서 이 작품은 참 소중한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만이 가질 수 있는 4부작만의 어떤 호흡 같은 것이 있고 매력이 있는데 이러한 매력을 좀 잘 살릴 수 있는 꼭 장편 드라마가 아니라 중편 드라마도 얼마든지 좀 성공하고 의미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앞으로도 계속 증명해 주셨으면 합니다.
진정성 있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긴 목표가 생겼다처럼 앞으로도 MBC를 통해 흥미로운 드라마들 많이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성의 소리와 리얼한 비평을 가감없이 전하는 리얼 비평 탐나는 TV. 날카로운 시청자들의 목소리를 담아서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